그네. 아이, 쟤 늘 저래. 어, 신경 쓰지 마. 쟤 막 떨고 그럴 필요 없어. 근데 너희들 면회부 수습 누구야?
이 새끼한테 다음부터 전화 오면 녹음해, 알았어? 어? 아씨. 이 새끼야, 깽값을 받든가. 쉬기하다 다쳤으면은 네가 주도권을 잡아야지, 이 새끼야. 왜 먼저 꼬랑지를 말어? 너 똥개야? 확 뜨거운 왜, 이씨.
전 치즈로 무슨 소송을 겁니까? 그리고 뭐 불법 녹취한 거 다 들통나가지고 소송 걸면 백 퍼센트 깨져요.
저 새끼 저 봐, 저거. 응? 우지한 저, 저 개새끼 저거 다시 조져. 또?
에이, 그만 좀 하지.
무슨 소리야? 씨발 무릎 꿇고 아주 싹싹 빌 때까지 계속 조져. 뭐야, 누구야? 이거 왜 여기서 있어? 무섭게.
아, 네, 저 수습인데요.
아, 인사과 이 새끼들은 무슨 우리한테 억하심정이 있어. 뭐 이렇게 곧 오늘 내일 하는 애들만 보내. 또라이? 이름 꼬라지 마라. 이거 뭐 본명이냐?
네.
수습은 기본 구십에 수당, 월차, 휴가 없고 살금 없고 얘기 들었지?
네, 네.
가봐.
저 근데요, 쉬는 날이 아예 없는 거예요?
이게 무슨 사이코패스야 뭐야 이게. 온 첫날부터 이게 빠져가지고 없어 임마! 야, 너 안 할 거면 지금 얘기해. 이거 이게 다 대기자야. 어? 할 거야 말 거야? 빨리 말해. 하나 둘 둘만!
네, 하겠습니다. 네.
당연히 해야지 임마. 이 새끼가. 야, 열정만 있으면 못할 게 뭐가 있어 이 새끼야. 그래 안 그래? 뭐가 임마 웃긴데 이렇게 시실 쪼개고 있어? 뭐?
저기요.
저 뒤에 뭐야 저거? 야, 저 우리 수습 아니야?
예.
응? 그럼 뭐 하는 거야 지금? 뭐 처먹고 있는 거야?
배가 많이 고픈 모양인데요, 저.
어머, 대박.
저게 미쳤나 지금?
네.
김밥 맛있니? 너 지금 이 새끼야 티비 나오고 있잖아 이 새끼야!
인기그룹 뉴키스의 전복된 가운데 멤버
뭘 봐!
근데 제가 오늘 한 끼도 못 먹어가지고.
직접 나와 있습니다.
야, 지랄하고, 지랄한다, 지랄해.
어, 저, 저 잠깐만요. 혹시 관계자 아니신가요?
아주 골고루 한다, 골고루 해.
아니요, 죄송합니다.
인터뷰 하지, 이 새끼야, 왜?
관계자는 아니라 결과가 나오는
인터뷰 하고 가! 야, 너 지금 일 그따위로 하고 지금 쳐 넘어가니, 목구멍이 그게?
아, 부장. 저 오늘 한 끼도 못 먹고요. 부장이 시킨 일 싹 다 했거든요? 적어도 저한테 수고했다는 말 한마디 정도는 해주셔도 되는 거 아니에요?
어이구, 수고 많았네. 김밥 처먹느라고, 어? 야, 너 수고 많았으니까 너 이 새끼 너 내일부터 나오지 마. 알았어? 나오면 아주 그냥 죽여, 그냥! 끊어!
나도 됐거든요? 그깟 거지 같은 신문사 내가 떨어져 안 나갑니다.
이게 뭐라고 지랄하는 거야, 지금? 안 끊었어, 이 새끼야!
어, 엄마.
딸! 아유, 난 우리 딸이
정말 자랑스럽다. 방금 테레비 나왔어.
엄마 실은 나 이거 너무 힘들고 적성에도 안 맞는 것 같아가지고.
아, 적성 맞춰서 일하는 사람이 어딨어.
아, 암튼 이제부터 네 오피스텔 월세는 네가 낼 수 있지?
뭐? 아니, 갑자기 그렇게 말을 하면.
어이, 밥 줘!
아, 예. 네 아버지 밥 달란다. 들어가, 우리 딸.
화이팅!
엄마!
어, 딱풀.
야, 현아. 야, 몰라보겠다. <laughs> 야, 오늘 저 우지한 제작보고 했잖아. 빨리 가.
보도자료 베끼고 있어요.
야, 이씨, 보도자료 봐가지고 무슨 조질 게 나와? 빨리 가, 시간 없어.
말씀드렸잖아요. 제이에스에서 저희랑 더 이상 상종 안 한대요. 가봐야 건질 것도 없어요.
야, 그...
이네. 아니, 쟤 늘 저래. 어, 신경 쓰지 마. 쟤 막.
안 한대요. 가봐야 건질 것도 없어요.
야, 그럼 들이박든지 엉까든지 해야 될 거 아니야?
아, 경호가 대통령 수준인데요. 저 무슨 수로 원가입니까? 그리고 얼굴 팔려가지고 들어가지도 못해요.
어휴, 기자란 새끼가.
네.
이게 아주 미쳤구나.
야, 너 그리고 너 요새 선배 기자들 만나면 인사 안 하지?
네? 아니요, 전 다 하는데요.
너 다른 부서 선배 기자들 만날 때마다 인사해? 어? 화장실, 복도 이런 데서 만날 때마다 인사해 안 해, 이 새끼야!
아니, 그런 데는 수시로 마주치는데 그때마다 인사해야 되는 거예요?
인사해야 되는 거예요? 야, 말 대꾸하는 거 봐, 얘. 응? 어떡할 거야? 어떡할 거니?
안녕하세요.
그게 임마! 야, 너 가슴 다 보이잖아.
안녕하세요.
지금 뭐 누구 꼬시니? 인사!
안녕하세요.
수고한다. <laughs>
안녕하세요.
그렇지.
안녕하세요.
아이고, 잘한다. 계속 서서 해.
안녕하세요.
이, 이 자리를 만들어주신 팬 여러분, 스태프 여러분, 정말 감사드리고요.
안녕하세요.
작아지네. 그리고 사장님.
안녕하세요. 와, 안녕하세요.